자, 오늘은 힐스테이트 현장 앞에 와 있습니다. 자, 동네 분위기라던가 주변 상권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초월 힐스테이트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지만 거리가 좀 멀어서 못 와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대신 현장에 나왔습니다.
낙천대 롯데캐슬에서 출발하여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초월역입니다. 초월역 바로 앞에는 성남, 강남, 또 반대편으로는 이천 방향 버스 정류장이 보이네요. 지금은 곤지암 방향으로 직진하고 있는데요. 초월 힐스테이트 주변 분위기를 한번 보시죠. 주변 상가들은 거의 상설 매장 또는 할인 매장이고 군데군데 음식점이 보입니다. 지금은 건물이 낮지만 추후에 인구가 많아지고 발전이 되면 증축을 하겠죠. 앞에 보이는 GS 칼텍스 주유소를 끼고 쌍동 1, 2 방면으로 우회전을 합니다. 아직은 많은 상권이 눈에 띄진 않는데요. 쭉 직진하다 보면 편의점도 들어와 있네요. 앞에 보이는 사거리에서 다시 좌회전을 하여 약 100m 정도만 들어가다 보면 앞쪽에 큰 건물이 보이는데 바로 이 블럭 앞에 위치하게 될 초월중학교입니다. 우회전을 한번 해서 50m 정도 들어가면 초월 힐스테이트 정문이 들어설 자리가 보입니다. 오늘 이동 경로를 드론 화면에서 보시면 제가 표시해드리는 지역에 초월역이 위치해 있고요. 보이는 국도를 쭉 타고 들어와서 이 부분에 위치해 있는 GS 칼텍스를 끼고 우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쭉 들어와서 이쪽에 위치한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서 들어오고 바로 이 위치에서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총 거리는 약 900m 정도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궁금해 하셔서 저희 쪽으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최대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편집을 최소화하여 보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